조선의 자연재해와 기근, 드라마 킹덤. 이번 수업을 통해 여러분들은 한국사에서의 자연재해 상황을 설명할 수 있으며 각종 재난 상황에 대한 역사적 대처 방안을 현재와 비교 분석할 수 있게 됩니다.
국왕은 병으로 누워있고 왕비의 아버지는 최고 관직에 올라서 왕을 대신해서 권력을 누리고 있습니다. 유례없는 대기근에 백성들이 굶주려 아사하는 사람이 늘어갔고요. 이때 작은 들풀에서 시작된 이름 모를 감염병은 순식간에 사람들을 좀비로 만들었습니다. 전염병의 혼돈은 그릇된 방법으로 권력을 탐하는 이들에게 악용이 되었죠. 전쟁 뒤에 찾아온 기근은 조선 사회를 일대 혼란의 상태로 만들었습니다. 농업이 국가의 근간이던 조선시대에 천재지변으로 인한 흉년은 기근과 아사, 전염병의 창궐 이런 것과 동반하여 백성들을 전쟁 못지않은 참혹한 상황으로 몰고 갔습니다. 인간의 힘으로 막기 어려운 자연재해는 종종 하늘의 뜻으로 해석되어서 국왕의 통치와 연결되기도 했죠. 그렇기 때문에 국왕은 예기치 못한 자연재해가 발생했을 때 이를 실질적으로 해결할 방책, 그것 이외에 하늘에 제사를 지내거나 술을 끊거나 또는 반찬의 개수를 줄이는 등의 대처를 통해서 민심을 달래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한국사에서 나타나는 각종 자연재해는 어떤 모습이었고 그에 대한 대처는 어떠했을까요?
본 수업 전 다음 문제를 보시고 정답을 생각해 보세요. 전통시대 자연재해는 국왕이 정치를 제대로 하지 못했을 때 발생한다. 정답은 X입니다. 자연현상은 국왕의 국정 운영 능력과는 관련이 없습니다.
한국의 자연재해 기록은 삼국사기에서부터 확인이 됩니다. 제의, 천재 등으로 표현되었던 자연재해는 일식과 지진, 홍수, 가뭄, 흉년, 한재 이렇게 그 내용과 더불어서 피해 규모까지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고려시대 자연재해 역시 사서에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식부터 시작된 자연이변에 관한 기록은 혜성 출몰, 화재, 기이한 동물의 출현, 홍수, 폭설, 우박, 낙뢰, 가뭄, 병충해, 지진, 산사태, 전염병 등 현대사회에서도 막대한 피해를 입히는 이상현상들이 포함되어 있죠.
각종 재해에 대한 기록은 간혹 사실 여부가 불확실하고 왕의 능력을 하늘의 뜻과 결부시키려는 정치적 의도가 있기도 했지만 피해 규모까지 분명하게 적시되어 있는 경우에는 사실이라고 보아도 좋겠죠. 현재는 한국사에서의 자연재해 기록과 동아시아 다른 나라의 기록, 그리고 다른 학문 분야에서의 연구를 통해서 자연재해에 대한 역사적 기록의 객관적 실체가 파악되고 있어요. 자료를 확장해서 다방면의 접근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에 방영을 시작한 드라마 킹덤은 좀비라는 비한국적 요소와 조선시대라는 한국적 요소를 절묘하게 결합함으로써 K-드라마의 세계적 도약을 이끌어냈습니다. 이 드라마의 배경은 전쟁 직후의 큰 기근과 이름 모를 치명적 전염병이에요. 잘 알려진 바와 같이 조선이 겪은 외국의 대규모 침략으로는 천오백구십이 년의 임진왜란, 천오백구십칠 년의 정유재란, 그리고 천육백삼십육 년의 병자호란이 있습니다. 영화에서 언급되는 두 번의 전란은 세계 중에 어떤 것을 뜻하든지 간에 어색하지가 않아요. 여러 차례에 걸친 외적과의 큰 전쟁을 통해 무너져버린 조선사회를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전쟁 과정 중에서 국토의 황폐화는 농업에 기반을 두고 있었던 전통사회의 경제적 근본을 파괴한 것이었고요. 수많은 인명피해는 곧 사회의 와해를 의미했어요. 천삼백구십이 년에 개국한 조선왕조는 이백여 년간에 이르는 기간 동안 평화로이 유지되다가 일순간에 왕조 최악의 위기를 맞게 된 것입니다. 전란 후의 삶은 고난의 연속이었겠죠. 킹덤에서는 전쟁의 상흔을 극복하기 전에 사람들이 감염이 되어 괴물이 되는 전염병의 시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상에서는 결국 이 괴현상을 기생충에 의한 감염으로 풀어나갔는데 오랜 기근으로 굶어 죽기 직전까지 간 사람들이 사람을 먹고 그로 인해 감염병이 걷잡을 수 없이 확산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러한 참혹한 현상을 뒤에서 조종하면서 권력을 찬탈하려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 이것이 드라마 킹덤의 주된 이야기입니다. 전염병 확산의 직접 계기가 된 것은 기근입니다. 기근으로 인한 와해던, 와해된 인간성, 이것 역시 전염병 확산의 계기가 되었죠. 외적에 의한 전란이 사실적 배경이라면 기근이라는 자연재해적 배경은 또 어떠했는지, 조선시대에 이런 배경이 있었는지 조선왕조 실록의 실제 기록을 찾아봅시다.
조선이 건국하면서 초기 백여 년간은 각종 자연재해가 여느 시대와 마찬가지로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결과적으로는 모두 기근으로 끝나게 됐어요. 대부분 한 해의 농사를 자연에 맡길 수밖에 없었던 전통시대는 현재보다 농업 기술이 발달하지 못했기 때문에 피해가 더 심각했습니다. 기근으로 황폐한 지역을 벗어나서 이주를 하거나 살고 있던 지역을 벗어나서 유리거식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죠. 세종실록에는 함길도에서 천사백삼십육 년부터 천사백사십삼 년까지 약 사천칠백여 명가량이 죽었다고 보고되기도 했어요. 또한 천육백이십육 년부터 이십칠 년까지 이어지는 병정대기근 또한 전국을 황폐화시킨 대형 기근, 기근이었습니다. 굶어 죽은 사람들이 즐비하고 사람들은 그야말로 생지옥에서 목숨만 겨우 부지할 수 있었죠. 그러나 이러한 악재를 능가하는 대기근이 찾아왔으니까 이게 바로 경신대기근이라고 하는 천육백칠십 년부터 칠십일 년의 기근이었습니다. 천육백칠십 년은 육십갑자에 의하면 경술년이고 칠십일 년은 신해년이라서 앞글자를 따서 경신이라고 불렸습니다. 천육백칠십 년 봄부터 기상이 좋지 않았고요. 그래서 우박과 눈이 많이 내렸는데 여름에도 이 현상이 그치지 않았고 급기야는 겨울까지 계속 이어졌어요. 결국 그해 농사는 완전히 실패했고 비가 오지 않아서 가뭄이 시작됐습니다. 결국 왕이 주도해서 칠십오 일 동안 여덟 차례에 걸친 긴 기우제가 종묘, 사직, 그리고 한양 북쪽 성곽 바깥에서 실시가 됐어요. 조선시대에 가장 오래 거행되었던 기우제였습니다. 마침내 바라던 비가 왔지만 이번엔 너무 많이 쏟아져서 수해가 발생했죠. 인명농지 피해가 엄청 심했습니다. 초겨울까지 계속되던 폭우는 결국 그해 농사를 모두 망치고 걷잡을 수 없는 그러한 기근에 들어가게 만들었습니다. 공교롭게도 역관을 통해서 얻은 정보는 중국 역시 근래에 보지 못한 폭우와 태풍을, 태풍의 해를 입었다는 것이었어요. 즉, 당시의 자연재해는 조선만의 것이 아니었던 겁니다. 이러한 상황은 십칠 세기 지구가 소빙기에 접어들었고 그렇기 때문에 전 지구적으로 이상 저온 현상이 있었다라는 견해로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동아시아뿐만 아니라 유럽, 유럽에서도 평균 기온의 하강을 비롯한 저온 현상이 지속됐고 이때 역시 자연재해나 기근, 전염병 등이 발생했다라는 거죠. 조선의 경우 그 영향이 바로 천육백칠십 년과 칠십일 년의 이상기후 그리고 기근으로 나타난 겁니다.
전염병은 염병, 역병 등으로 불렸고 원인을 모르니까 치료 방법도 알 수가 없었어요. 수시로 퍼지던 전염병은 이상기후와 가뭄, 홍수와 함께 최대의 사망자를 내며 퍼졌습니다. 대기근으로 인해서 제대로 먹지 못한 사람들의 면역력이 약해졌기 때문에 결과는 더욱 심각했죠. 전염병은 가뭄이 시작되던 천육백칠십 년 초부터 확산되었습니다. 식량 부족과 전염병 창궐로 사망자가 급증했죠. 십칠 세기 후반 조선 인구를 대략 오백만 명 정도로 추정을 하는데 기록에 따르자면 전 인구의 사분의 일 정도가 죽었다고 합니다. 이 수치를 온전히 믿지는 않는다 할지라도 대략 이와 유사한 수치의 엄청난 인구가 굶주림과 전염병으로 죽었다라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굉장히 참혹한 일이 벌어졌어요. 충청감사의 보고에 의하면 어린 자식들이 병으로 죽자 그 어미가 그 죽은 자식을 먹은 그런 사건이 일어났던 겁니다. 이렇게 비참한 상황은 전국 팔도에 신분을 막론하고 펼쳐졌고요. 쌓여가는 시신을 처리하는 것도 큰 문제가 됐습니다. 이렇게 위생 상태가 좋지 못하다 보니 전염병은 더욱 창궐하게 됐고요. 전염병이 돌 때 전통적 방역 시스템은 격리를 시작으로 하고 있죠. 지금의 사회적 거리두기입니다. 전염병 발생 지역을 마을 또는 가구를 단위로 해서 금줄이나 가시나무 등으로 차단해서 다른 사람의 출입을 금지했습니다. 전염병으로 죽은 사람은 바로 매장을 했고 병에 걸린 사람은 병막을 만들어서 수용하고 치료했습니다. 서울의 전염병 환자들은 남녀노소 신분에 관계없이 동쪽과 서쪽에 마련된 두 개의 활인서에 수용되었고 의녀들의 간호를 받았으며 약재도 공급받을 수 있었습니다. 진휼소도 설치되어서 무료로 식사도 나눠줬죠. 이런 노력들이 이루어졌으나 병은 점점 확산돼서 급기야 공무가 마비되고 왕과 관료들까지 병을 피해 떠나야 하는 그런 상황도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십칠 세기 이래로 연이은 자연재해와 주기적인 전염병에 대응하느라고 조선은 힘든 나날을 보내게 됩니다. 국가가 아닌 개인은 이런 어려운 상황을 어떻게 감내했을까요? 십팔 세기를 살았던 양반 구상덕이 쓴 승총명록을 바탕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상덕은 스물다섯 살이던 천칠백삼십 년부터 시작된 전염병의 창궐을 몸소 겪었습니다. 홍역이 유행해서 친구가 사망하고 이와 동시에 이유를 알 수 없는 괴질까지 유행했죠. 천칠백삼십이 년에는 두창, 염병 이런 것들이 기승을 부려서 지역 군수까지 전염병으로 사망해서 그 지역사회의 전염병 대응 체계가 무너졌어요. 본인과 자녀, 조카가 차례로 감염됐고 급기야 가족들까지 차례로 사망하게 되었습니다. 구상덕은 천칠백삼십삼 년에 봄은 흉년과 역병으로 사망한 자의 수가 너무 많아 모두 기록할 수 없을 정도다라고 했, 하고 있어요. 그러니 그 이전에 육십여 년 전에 경신대기근 못지않은 상황이 펼쳐졌음을 알 수 있죠. 결국 십팔 세기 내내 전염병이 사람들을 괴롭혔다라고 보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시기를 어떻게 보냈을까요? 그는 우선 전염병을 피해서 사람을 만나지 않기 위해 산속의 절로 또는 친구의 집으로 피신했습니다. 이른바 사회적 거리두기죠. 또한 본인이 건강할 때는 다른 사람들을 자신의 집에서 머물 수 있도록 배려했고요. 그러면서 전염병을 옮기는 것이 귀신이다 라고 생각해서 귀신에 대해서 제사를 지내거나 기도를 드리거나 유학자로서는 어울리지 않는 행동도 했습니다. 유학자가 이러한 귀신의 존재를 믿고 기도를 드리고 했다라는 것은 당시의 상황이 인간으로서는 버티기 어려운 것이었고 과학이 발달하지 못했던 시기의 한계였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병을 치료하기 위해 각종 민간요법이 등장했고요. 각종 음식에 대한 정보가 난무했고 조정에서 운영하던 지방약국을 통해서 약재가 보급되기도 했습니다. 이 와중에도 구상덕은 지방의 지도층 인사로서 병든 사람을 구류하거나 서재를 짓거나 하면서 평범하고 소소한 삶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현재 우리의 삶과 별반 다른 것이 없었죠. 감염되지 않기 위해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고 어려워진 이웃들은 십시일반 서로 돕고 감염되었을 때 격리하여 치료하고 그러면서 애써 평범한 삶을 유지하려고 하는 모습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여기에 국가적 시책들도 덧붙여졌어요. 이러한 기근과 같은 재난은 자연재해이므로 이렇게 국가가 수습에 나서도 완전히 해결하기는 어려웠지만 그렇다 할지라도 손 놓고 있을 수는 없었죠. 이미 이 세기 고구려에서 가난한 자들을 위한 구휼제도가 운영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고요. 흉년에 먹을 것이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창고를 열어서 구제한 기록을 시작으로 해서 백성이 어려울 때 각종 국가적 시책이 가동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 고려의 의창이 그러했고 조선시대에는 더욱 확대되어서 상평창, 의창, 진휼청과 같은 물가조절기구와 어, 곡식을 난, 무상으로 나눠주는 그러한 기구까지도 운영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백성들의 굶주림을 구제하는 방법이 있었는가 하면 아예 구제전담 진휼청을 설치를 하고 진휼사, 어사와 같은 관료를 파견해서 직접 중앙에서 기근의 상황을 파악하기도 했죠. 중앙의 의관도 지방으로 파견되고 지방 약국으로 약재도 보급하고 하면서 국왕은 이 책임감을 통감하는 뜻으로 술을 끊고 식사를 줄이는 그러한 반성의 행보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백성들이 직접 기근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구황촬요와 같은 흉년 대처법을 담은 책을 간행해서 보급하기도 하고요. 메밀과 고구마, 감자와 같은 구황작물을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여유 있는 비축곡이, 어, 비축곡을 가진 지역의 곡식을 기근한 발, 에, 기근이 있는 곳으로 옮기는 방식도 운영이 되었죠. 지방관들은 중앙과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서 기근과 전염병에 대응할 책임이 있었고 대부분 이를 잘 수행했습니다. 앞서 살펴본 시골 양반의 경우처럼 형편이 나은 사람들은 어려운 이들을 돕는 일도 활성화되었죠. 계 조직을 통한 자발적 상부상조를 통해서 건강한 이들이 병든 이를 돌보았고 이렇게 은혜를 입은 사람들은 건강을 회복하고 다시 다른 이를 도우면서 생명을 이어나갔습니다. 때로는 견디기 힘든 어려움에 사는 곳을 떠나는 경우도 있었죠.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러한 재해와 기근을 이겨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드라마 킹덤에서 밀려드는 수많은 좀비에 맞서 싸우던 이들은 바로 이렇게 전염병에 맞서서 삶을 잃지 않으려고 치열하게 살던 조선의 백성들이라고 볼 수 있죠. 영화에서 보이는 조선시대 전염병의 모습은 정말 공포스럽습니다. 그 배경은 조선시대에 주기적으로 찾아오던 기근, 그리고 그로 말미암은 전염병의 유행입니다. 십칠 세기 전 세계적인 이상기후로 인한 기근과 전염병의 유행인데요. 현재도 자연재해는 큰 위협이지만 농업에 기반을 두었던 전통사회에서는 기근은 정말 큰 전염병의 창궐을 야기했죠. 이렇게 조선을 뒤흔든 기근과 전염병은 수많은 인명피해를 입혔고요. 조선사회가 피폐해졌습니다. 왕은 실정에 대한 반성의 의미를 담은 금주령을 내리기도 했고요. 각종 빈민구제 정책이 시행되었습니다.
지방도 중앙과 마찬가지로 특별한 대우를 받을 수가 있었고요. 전염병에 대처하기 위해 사람들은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했습니다. 주기적으로 반복되던 자연재해와 전염병은 조선을 힘들게 만들었지만 사람들은 이에 굴하지 않고 일상을 유지하고 살기 위해 처절하게 노력했습니다.